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방과 제 옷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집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때 말했던 무대출 소자본으로 음, 돈을 벌 수 있다고 해서 열심히 이제 오늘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작업하는 모습을 빠르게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니터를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일단 제가 일하는 모습만 찍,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오전 열두 시 사십오 분. 일단 한 여섯 시에 시작을 해서 한 여섯 시간 정도 지금 돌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을 한 거를 이 일차, 뭐 삼 일차, 사 일차. 오늘 어, 오월 일일인데요. 음, 여기 보시면은 아래 보시면은 오월 일일이죠. 지금 오후 열두 시인데 제가 아직 다 올리질 않았는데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열 명이 들어왔어요. 물론 아직 판매가 되진 않았지만, 어, 오늘 안에 이제 다 올릴 거, 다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안에 미션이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판매가 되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